안녕하세요. 즐거운 토요일입니다. 공부를 하러 스카에 왔어요. 길게는 안 했고 한 1시간 정도 했습니다. 이후에 약속이 있어서요. 학교에서 웹소설 수업을 듣고 있는데 웹소설 과제도 해줬습니다. 생각보다 과제가 일찍 끝나서 저녁엔 푹 쉴 수 있었어요. 여러분은 주말에 뭐 하시나요? 뭘 하면서 시간을 보내시나요? 수업도 들었습니다. 푹 쉬는 주말도 좋지만 뭔가를 하면서 보내는 주말도 참 좋은 것 같아요. 아무것도 안 하면서 보냈을 때는 평일이 더 괴롭게 느껴지거든요. 그렇다고 너무 쉼없이 하루를 보내는 것도 좋지 않은 것 같고요. 중간중간 눕기도 하고 게임도 하면서 여유롭게 하루를 보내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